안녕하세요, AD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오늘은 벤큐의 프리미엄 모니터 모비우스 EX2710R을 unboxing해보고 실제로 사용해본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7인치의 게이밍 모니터이며 curved 2560 1440의 2K QHD 해상도와 HDR을 지원합니다. 이외의 자세한 스펙은 unboxing 후에 설명해드릴게요. 우선 한마디로 평을 해보자면 정말 놀라운 모니터입니다. 높은 스펙을 가진 게이밍 모니터지만 영화나 드라마 감상 등 미디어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모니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unboxing부터 진행해보고 PC와 PS5에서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빠른 설치 가이드, 리모컨, 삼각형 모양의 스탠드 베이스, 스탠드, back cover, 안전 가이드, warranty, 빠른 시작 가이드, USB 3.0 AB 케이블, DP 케이블, HDMI 케이블, 파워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메인인 모니터가 들어있네요. 모니터와 스탠드 조립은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나사의 손잡이가 달려있어서 따로 도구가 필요 없고요. 손잡이를 잡고 돌려 스탠드를 조립하고 모니터 뒷면에 맞춰 끼우면 끝입니다. 외관에서 curved 모니터임을 볼 수 있는데 정확히 1000 radius의 곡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적의 시야각에 맞게 곡선형으로 만들어져서 입체감이 높고 어느 지점을 보더라도 거리감은 비슷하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에 앉아 있다면 평면 모니터보다 훨씬 뛰어난 몰입감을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Tilt와 swivel 기능을 제공해서 위아래와 옆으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탠드는 높이 조절이 가능한 elevation 기능까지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자신의 키나 높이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외관은 마감도 훌륭했고 전체적으로 gray 톤으로 제작되어서 프리미엄 게이밍 모니터라는 감상이 딱 들 정도로 굉장히 세련되었습니다. 후면에는 LED 백라이트가 있는데 조명을 customizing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한층 더 게이밍 모니터스러운 느낌을 풍기고 있죠. LED는 9가지 색상 중에서 선택 가능하고 또 breathing이나 스펙트럼, 모스 보호 등의 효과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2.1 채널의 trevolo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으며 전면부 베젤 하단에도 스피커를 볼 수 있습니다.
전원 버튼과 OSD 버튼은 모니터 하단의 자리에 있는데 5방향 컨트롤러로 간편하게 모니터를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후면의 단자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자는 후면부 공간에 숨겨져 있는데요. 왼쪽부터 power input, HDMI 2.0 포트 2개, DP 포트, 3.5mm의 오디오 출력 단자, USB AB 포트와 마지막으로 2개의 USB 3.0 포트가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단자들을 모두 연결하고 난 이후에는 back cover를 씌워서 전선을 깔끔하게 관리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모니터의 자세한 스펙에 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프리미엄 게이밍 모니터답게 엄청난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무려 165Hz의 주사율, 그리고 응답 속도는 엄청 빠른 1ms MPRT를 달성합니다. 120Hz를 지원하는 FPS 게임에서는 잔상 없이 정말 보드라운 경험이 가능하죠. 디스플레이는 27인치로 16대 9의 비율을 가지고 있으며 2560 1440의 2K QHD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90%의 높은 DCI P3 색 재현율을 가지고 있으며 HDR 기능도 제공해서 HDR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데 이것에 관한 것은 뒤에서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FreeSync Premium Pro 기술이 지원되어 프레임 복제를 통해 화면 찢어짐과 stalling 현상을 완화해서 부드러운 플레이가 가능하고 VA 패널로 3000대 1의 매우 높은 명암비를 구현했습니다. 저는 PS5와 PC에서 시연을 해봤는데요. PS5에서는 현재 최대 4K까지 지원을 하고 있지만 native 2K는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4K super sampling을 사용했습니다. Super sampling은 높은 해상도로 렌더링한 후 모니터의 해상도로 축소해서 출력하는 모드로 모니터에서 PS5의 4K QHD 해상도를 받아 super sample 영상을 재생시킵니다. 모비우스 모니터의 차별점은 바로 벤큐만의 독자적인 기능인 HDRI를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HDR, High Dynamic Range는 가장 밝음과 어두움까지의 범위를 실제 눈으로 보는 것에 가깝도록 확장시키는 기술인데요. 실제 눈으로 보는 것 같은 생생하고 실감나는 영상을 전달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에서는 정말 중요한 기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벤큐는 독자적으로 생산해낸 HDRI까지 지원해서 tone mapping 기술로 즐기는 콘텐츠에 따라 더 선명한 모드를 제공합니다. 일반 HDR 모드와 게임 HDRI, 시네마 HDRI 총 3가지 모드가 있어서 눈의 피로도 줄이고 콘텐츠에 따른 최적의 HDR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구현해 놓은 것이죠. 게다가 더 세분화된 customizing도 가능해서 어떤 게임을 플레이하느냐에 따라 이상적인 화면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우하단의 HDRI 버튼으로는 쉽게 3가지 모드를 변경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black equalizer와 light tuner 등의 게이밍 기능들도 제공됩니다. HDR을 끈 상태에서 black equalizer를 0부터 10까지 조절할 수 있는데 이로써 밝은 부분을 과도하게 노출하지 않고 어두운 영역만 밝혀서 더 디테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FPS 게임을 할 때 어두운 곳에 숨어있는 적을 관찰하기에 좋겠죠. Light tuner는 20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고 전체적인 밝기를 높여줘서 화면 왜곡을 방지하고 선명한 영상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스피커와 오디오 시스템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trevolo 2.1 채널 스피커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스피커에 서브우퍼, 게다가 DPS 칩으로 별도의 스피커 없이 성능 좋은 오디오를 즐길 수 있는데 저는 사실 모니터 내장 스피커에 좋은 인상을 갖지 못했었는데 생각보다 음질이 좋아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Keep walking. You're late. No days in this place you turned into some clock-watching city boy. What's the urgency? We need to leave. Forever. We've been doing well, making money. But for us all to leave together, we need enough for a boat. Now, I found a friendly ship captain. I'm okay.
게다가 사운드 positioning이 향상된 FPS 모드, 영화 감상을 위해 베이스가 강화된 시네마 모드, 정확한 음정을 위한 팝 라이브 모드, 스포츠 게임을 위한 SPG 모드, 레이싱 게임에서의 웅장한 엔진 사운드를 위한 RCG 모드, 총 5가지의 오디오 모드로 나뉘어 있어서 사용자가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함께 제공되는 리모컨으로 모니터를 끄고 켜거나 HDMI나 DP 포트 중 입력을 선택할 수도 있고 게이밍 패드 모양을 눌러 게임 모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밝기나 화면의 상세한 customizing과 오디오 조절까지 원거리에서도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해서 정말 편리했습니다. 1ms의 응답 속도, 165Hz의 주사율, 벤큐의 독자적 게이밍 기능 등 엄청난 스펙으로 인해 게이밍 모니터로도 탁월한 성능을 보여줘서 게이머들에게도 최고의 모니터가 되겠지만 이런 리모컨의 디테일함과 시네마 HDRI 모드를 지원해서 customizing까지 가능하다는 점, 게다가 스피커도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영화나 드라마 등 미디어를 재생하는데도 적합한 모니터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높은 색재현율을 가지고 있어서 저처럼 영상 편집을 업으로 삼는 컨텐츠 제작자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벤큐의 모비우스 EX2710R의 가격은 69만 9천원입니다. 가격이 살짝 부담되긴 합니다만 제가 왜 지금까지 저가형 모니터들을 썼을까 후회가 될 정도로, 그리고 지금 저희 문화생활의 질이 달라졌을 정도로 정말 좋은 모니터인 것 같습니다. 32인치 버전의 EX3210R 모델도 있으니 더 큰 화면을 원하시는 분들은 32인치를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벤큐의 프리미엄 게이밍 모니터 모비우스 EX2710R을 리뷰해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